참 이게 어려운 건데 2023년도 계묘년이라 계묘년 참 발음하기도 힘들죠? 근데 계묘년이라고 했을 때 올해 새해 맞이하실 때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게 뭐야? 올해 내가 괜찮을까? 올해 대박이 나지 않을까? 다 99%가 다 그러실 것 같아. 희망찬 한 해를 맞죠? 기대를 가지고서. 그러면서 한 달 한 달 넘어간다고는 하지만 2023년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대박띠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범띠, 호랑이띠들이 좀 좋으세요. 왜냐면 호랑이띠들이 3년 4년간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조금 작년 특히 2022년도로 따진다고 하면은 조금 들쑥날쑥하면서 좀 힘이 들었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2023년도부터는 먹잇감이 생기는 격이야. 그래서 범띠들이 조금 움츠려 있던 게 좀 풀어 올라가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대박나는 띠다 한다고 하면 첫 번째는 호랑이띠들. 호랑이띠들이 손을 대면 될수록 이득이 늘어나는 그런 기운이 있으시고, 새롭게 좀 문서를 잡고 시작하는 운이 열리는 시기가 되는 띠들이 범띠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들이 되게 좋아, 내년에는. 그리고 두 번째로 따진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내년에는 말띠들이 좀 괜찮으셔요. 그렇기 때문에 말띠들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2022년도는 다리에 기부스할 정도로 발목을 잡히는 형국이라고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좀 움직이고 뛸 때가 달릴 때가 됐다는 소리가 나와. 그렇기 때문에 말띠하고 범띠하고 말띠들이 좀 좋고, 그 다음에 좋은 게 뱀띠. 순위로 따진다고 하면은 그 1, 2, 3. 그러니까 호랑이띠, 말띠, 뱀띠 요 세 띠들이 올 한 해 2023년도에 계묘년에 들어서서는 자기 기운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서는 서 있던 게 확 열려가는 형국이 들어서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세 개 띠들은 좀 괜찮고, 아까 얘기했듯이 원숭이 띠하고 쥐띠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띠예요. 그렇기 때문에 수가 안 좋아. 그렇기 때문에 좀 상담을 하시고 그렇게 좀 넘어가셨으면은 2023년도는 좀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. 좋게도 넘어가지만 안 좋은 건 맞고 넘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조금 상담을 하시고 조언을 듣고선 움직이시는 게 2023년도 한 해를 조금 잘 마무리할 수 있는, 아 그래도 내가 잘 살았다 할 수 있는 그런 나중에 뒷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